자, 펜싱하는 김아론. 맞고 쓰러진다. 어우, 쓰러졌어. 어우, 쓰러졌어, 맞고. 다시.
다시 살살.
역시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안 하네.
아니면 살살 이렇게 하면 아파, 살짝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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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쓰러졌어. 괜찮아요. 또 일어나서 싸우세요. 이기는 편, 엄마 편. 응. 아리나 살살 하라니까요.
쓰러진다. 죽었다.
쓰러졌다 아주.
쓰러졌어, 아론이. 다시 일어났다. 다시.
Stand up. 아론이도 해야 돼. 아론이도 공격.
쓰러져. 쓰러졌어. 저 팔은 왜 자꾸 걷는 거야? 이제 쓰러지기도 귀찮으니까 소파에 쓰러지네. 쓰러졌잖아. 쓰러져서 쓰러진 척하고 좀 쉬는 거야.
거긴 내가 팔라는 게.
점점 쓰러져 있는 시간이 길어져. 피곤한가 봐. 어? <laughs>
야! 헤이!
쓰러진다. 쓰러진다.
똥침.
아린아, 그건 누구한테 배웠어?
와, 똥침하니 다시 일어나.
<laughs> 나 참.
야! 야, 야, 야! 야! 야!
자, 아린이도 아론이도 빠이빠이 해, 빠이빠이. 여기 보고 빠이빠이.
바이바이.
아론이도 빠이.
쪼! 쪼! 야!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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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액션 쩔어. 어.